마니TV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떤 작물을 선택을 해서 시골에서 수익을 창출할 것인가가 제일 큰 고민이죠. 오늘은 시골에 내려와서 어느 정도 농업의 기반을 다지고 새로운 작물을 성공적으로 재배하고 계신 사장님을 만나러 와 있습니다. 예천군의 성공적인 귀농 정착을 하신 분들의 얘기를 다뤄볼 겁니다. 그 첫 번째 순서로 오늘 만나보실 작목은 백향입니다. 저곳입니다. 백향농원. 마을 안에 비닐하우스로 자리하고 있네요. 가볼까요? 오늘 현재 바깥의 기온은 삼 도입니다. 삼 도. 상당히 춥습니다. 아, 역시 비닐하우스 아니라 훈훈한데요. 하우스 안의 온도는 이십오 도입니다. 와, 시설이 어마어마하네요. 근데 이게 신기하게 달렸죠? 쬐끄만 것도 있고. 아, 색이 요거는 덜 익었나 봐요. 요게 익은 거겠지? 사장님이 어디 계신가? 뵙고 말씀 좀 나눠보겠습니다. 좋아요. 와, 이거 정말 많이 달렸네요, 여기는.
한 나무에 그래 많이 달려 달리는데 벌써 뭐 많이 떨어졌고,
오, 이렇게 보니까 꼭 바둑돌, 바둑돌 한 곳에 싹 모아 놓은 것 같은 느낌.
어, 어, 모아놓은 것 같아.
네.
어, 꽃이 이제 끄트머리 뭐 올까 말까 신경 쓰고 있어. 여는 아직 온 게 없어. 저 위, 음, 저 위에는 꽃 온 데가 있어.
시계꽃이라는 거. 예. 어.
콩알 만해졌어 꽃이.
<laughs> 꽃 찍으면 참 이쁘겠는데 말이야.
지금은 꽃이 한,
근데 참 신기한 게 원줄기를 이거를 쭉 받아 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쭉 늘어뜨리면서 열매 달리는 과실만 밑으로 이렇게 가지를 받으신 거잖아.
예, 위에다 이렇게, 예, 예, 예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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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죠?
응.
이렇게 키우는 게 노하우겠지.
여기도 공간이 짓다 보니까 넓어가지고 한 줄을 해놨.
예. 이제, 이제 막 조성한 줄 같네, 여기는.
어, <laughs> 이, 이쪽 나무에서 이렇게 하나 내놓은 거야.
아, 한 줄 더 받으신 거야, 이쪽으로.
그치, 그치, 그치. <laughs>
<laughs> 분양했네, 분양. 어?
분양했지.
예. 뿌리는 같은 뿌리인데, 예.
어, 안 뿌리.
땅 따먹기 했네.
땅 따먹기. <laughs> 어, 진짜 땅 따먹기 했어, 진짜.
<laughs> 이거 무슨 꼭 저거 같아.
아직 멀었어, 익점에는.
호박, 호박 작은 거 막 달린 거 같이.
얘가 한여름 같으면 육십 일 만에 얘가 익어갖고 땅에 낙가를 하는데, 겨울에는 얘네들 지금 달린 건 작년 가을에 다른 거예요.
네.
겨울 내에 익하고 춥다고 안 떨어지고 이래 매달려 있는 거지.
지금 달린 거는 다 작년 가을에 달린 거라고?
작년에 다른 거예요, 작년에. 작년에 다른
아, 그래서 하우스 시설이 필요하겠구나.
거예요. 잘 보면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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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위에 요
어느 게 꽃이요?
<laughs> 여기 꽃봉오리야.
<laughs> 아, 요, 요, 손, 이 손가락 끝에 쬐까만 거 요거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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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요거 요거 여기 꽃봉오리야. 지금 꽃봉오리 달고 나오는 거예요.
아,
사월 중순쯤 되면 아마 피지 싶은데 얘는 더 빨리 필 거야 아마. 내가 십이월 중순부터 수확을 조금씩 했거든. 그러니까 그 수확이 있는 거지.
음.
지금 택배 나가는 거는 작년에 달린 애들이 떨어져서 그걸로 택배가 나가고 있는 거고.
아, 그래. 떨어져서 그 말씀.
응응.
지난번에 이게 익은 거를 나무에서 따는 게 아니라 익은 게 똑 떨어지면 그때 수확을 하는, 떨어진 걸 줍는 게 수확이라는 거잖아.
지가 똑 떨어져. 주운 거 주로, 주로.
그죠?
응응. 주로 댕겨요.
그러니까 그것도 참 신기한 거야. 허리 아프겠다. 근데 주스로 다니기야. <laughs>
천 원 그러고 줄 것도 이천 원 그러고 줄 것 돈 주로 댕긴 거지.
아하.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돈 떨어진 거 줍는 건데 아픈 게 어딨어.
응, 즐겁게 생각하면 아플 거 없어. <laughs>
<laughs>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아, 이거는 그러면 떨어진 거야?
그러니까 꼭지 따놓은 거고 요, 요, 요 상태로 또 떨어지는 거지.
떨어진 거 주스신 거야? 아,
꼭다리 요래 달고 요렇게.
음. 아, 여기가 그러면은 지풀에 지쳐서 이제 탁 삭아서 떨어지는구나.
예, 예. 탁 떨어지는 거지. 사가갖고 지 혼자. 택배 물량 맞추려면은 돌아야 돼.
음,
<laughs> 한두 개라도 자꾸 갖다 뭐다 끓여놔야, 아, 주문이 들어오면 언제쯤 되겠어요 하고 답변도 할 수 있고 그런 상황.
그렇네. 그 얘네가 시간 맞춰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 수시로 보셔야 되겠네.
수시, 수시로. 근데 뭐 하루에 한 번 할 주울 때도 있고 아침 저녁으로 주울 때도 있고 거의 아침 저녁으로 줬지.
음. 우와, 아니 다들 보면은 고추대공 같이 가는데 얘는 나무야.
원래 육 년 차
그럼 어떻게 뭐 나무로 보면은 얘는 완전 고목이네, 고목.
엄청나게 달립니다 이게. 지금 얘가, 얘가 여기, 여기까지,
야, 이 뻗어나간 줄기가 벌써 심상찮어, 길이가.
여기서 저기, 저기까지. 그리고 여기, 여기가 이 미터 차지하고 있고, 여기가 몇 미터 되겠쇼?
이야, 오.
오 미터 안 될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지금 저기서부터 이렇게 해갖고 저 중간쯤, 여기만 해도 한 십 미터는
예, 여, 여기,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, 그 열로 건너온 거지. 이게 중앙에는 모종상 해야 돼.
이렇게 해갖고 이 줄기가 이쪽으로도 또 뻗었고, 예.
예. 예, 고기, 그거까지 딱 끊겼잖아요. 여기는 요거까지.
야, 일부러 그냥 끊으신 거잖아, 옆에 거 나무 때문에.
예, 일부러 끊었지. 예, 예.
어.
일부러 끊었지.
야, 역시 이게 굵은 나무가 영양이 많긴 많네.
많이 달래. 근데 영양분은 많이 공급해줘야 되는데 얘는 특별하게 많이 해줄 그런 여력도 못 되고.
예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, 어, 이런 다른 나무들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얘는 엄청난 굵기요.
어, 근데 이게 왜 여기 이랬냐면 하우스를 지면서 이 라인이 이동돼 갖고 지금 여 버티고 있는 거예요.
예. 아.
얘, 얘 입고 싶어서 있는 게 아니고. <laughs>
<laughs> 시설비가 이게 어마어마할 것 같은 거예요.
시설비가 좀 더 가죠.
예.
그냥 뭐 고추 농사는 그냥 간이 비가림 하우스만 지면 되는데 얘는 열대 식물이다 보니까 난방 시설이 싹 들어가야 돼.
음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온도를 아까 보니까 이십 도가 홀 넘어가 있더라고.
이거. 어, 그리고 이, 이 시설도 자동 개폐기로 온도에 맞춰서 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.
예. 아.
예, 저 환풍기도 자동 온도가 되면은 팬이 작동을 하고
음.
공기 빼내느라고.
그러니까 이게 하시는 분들은 판로가 좋냐 안 좋냐도 중요하지만 처음에 할 때 이게 시설비가 얼마나 많이 들까, 이것도 참 고민이거든.
고민이지, 고민이지. 근데 내가 이걸 농사를 짓겠다 하고 큰 자본을 갖고 덤비는 거는 조금 삼가하는 게 좋고, 왜냐하면은 판로 때문에 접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니까, 음, 좀 그러면은 신경을 좀 써야 될 거야.
왜? 음.
나는 맨 땅에 헤딩.
<laughs> 그러셨다면서.
<laughs> 그냥 고향이니까 땅 있고 집 있고 하니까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다 그냥 백향과 신고 그냥 오도 가도 못하고 귀농을 해버렸지.
제가, 어, 예. 음. 제가 듣기로 땅에 꽂아만 놓으면 잘 자란다더라, 이거 하나만 듣고 와서 하셨다고 들었어요.
응. 맞아요. <laughs> 물만 주면 된다더라 그러길래.
<laughs> 어, 그래. 예.
<laughs>
땅에 꽂아놓고 물만 주면 된다더라, 이 말에 시작을 하셨다고.
그래 여기까지 왔지 현재.
아이고.
<laughs> 뭐 물어볼 데도 없고 해남에 가갖고 뒷다 물어보고.
어, 예천군에는 없잖아요, 이게.
예, 뭐 네네네.
저기 남도 지방 쪽에 있지.
예. 그래서 뭐 그쪽에 농장 연구소 방문을 몇 번 하고 그랬죠.
응. 아이고, 고생 많이 하셨겠다, 처음에.
뭐 물어볼 데 없어요. 가깝하니까 발로 뛰어야지. <laughs>
<laughs> 근데 어느 정도 이 시설비는 그 보조나 아니면은 그 뭐 농업인 융자나 뭐 이런 거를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아, 저는 저기 농업인 융자 땅 있는 거 융자도 쨈에 받았고 또 지원 사업도 오십 퍼센트 지원 사업 다 받았어요.
음. 아, 오십 퍼센트 지원 사업.
예.
그래, 그건 받을 수 있으면 좋아.
다 받았어요. 다 받아갖고 여기까지 왔어요.
받아야죠.
시설 이만큼.
음.
그래도 뭐 다 따지면 어쨌든 지원받은 거하고 다 따지면 여기 내가 양쪽에 시설을 해놓은 게 거의 이억은 될 거예요.
시설이라는 게 뭐 운영 자금이니 뭐니 이런 거 따지면은 더 많은 금액이 또 있고, 뭐
이야. 그치, 그치. 음. 그럼 판로는 이제 대부분 인터넷 판매, 그 다음에 농산물 장 행사 때 판매.
인터넷 판매, 행사, 각종 행사, 그리고 뭐 이제 에스엠 문자, 단체 문자 날리면은 <laughs> 또 우와.
음. 문자? 예. 아, <laughs> 단체 문자 날리면 주문 또, 주문 문자가 또 들어와.
예, 예, 고객이 아 물건이 조금 여유가 있다 어쩔까 그다 단체 문자 한 말 탁 내면은 싹 기, 고객이 이제 있으니까, 어, 있으니까 이제 그게 또 가능해졌고, 음.
아, 그러니까 그거는 기존 어느 정도 고객층이 있을 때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속을 보면 또 확실히 다르긴 한데 그냥 보기에는 또 겉모습은 비슷하네.
어, 속, 속, 속 잘라 보여드릴까?
아, 그럼 이거 어떻게 먹는지도 좀 설명을 해 주셔야지.
얘가,
내용을 한번 봅시다. 궁금하네.
음, 일단 잘라버리고 윗부분을
예. 껍질은 좀 단단하구나.
단단합니다.
예.
짠!
오,
이렇게 가육이 가득 들었답니다.
저거 같아. 순간 왜 갑자기 호박죽이 생각이 났지?
호박죽! <laughs> 주황색이라 그런가?
<laughs> 색깔이 그래서 그런가?
예, 주황색.
<laughs>
음, 이게, 이게 비타민씨가 그래 많다는 애야.
야, 예.
이게 백 그램당, 어, 석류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, 음, 석류가 비타민씨 많다는 그런 과일인데, 그거하고 비교했을 때 얘가 세 배나 더 많이 함유하고 있어.
석류? 음, 음.
그리고 요 껍질도 아주 중요해. 베타카로틴이 아주 무지하게 들어있어. 차로 꼭 끓여 먹어야 돼, 이거 껍질.
아, 껍질을 차로 끓여 먹는다.
예. 안에, 안에 가육은 떠서 드셔봐. 국물이 막 넘쳐빈다.
와, 씨째?
씨채 오독오독 씹어 드셔봐.
어, 어,
나도 침 생겨.
아, 침 돌아.
<laughs> 예, 이 현대인은 저기 침이 많이 생겨야 건강하다는 뜻이니까 신 걸 될 수 있으면 자주 드시도록.
아, 와. 아니, 근데 씨가 오독오독 씹히는 게 씨도 묘한 맛이 있네.
뭐, 이렇게 되게 상쾌하다는 느낌을 받는데 저는 씨 씹으면은.
응.
저는 요렇게.
음, 자연스럽게 미간이 찌푸러지는 맛이야. 아우, 침 나와요. 아, 근데 과즙이 되게 많네요.
음.
오늘 낚아왔네요, 이거.
음,
그, 그 중에서도 예전 봐 씨가 형성이 못 됐어.
음, 이게 씨를 감싸고 있어.
음, 이, 이 가육도 드시면은 섬유질이라 장에 엄청 좋아요. 요 가육.
아, 음,
가, 요 속, 속에, 요, 요거, 요거. 가피라 그래야 되나?
네.
요거, 요거.
아, 그거까지.
섬유질이 많아서 장에 엄청 도움되는 그런.
음. 그러면 과육은 먹고 껍질은 차를 끓여 먹고.
요 껍질은 차로 끓여 먹고 슬라이스 잘라가 말려서.
아, 말려가지고.
아니면 청을 담아도 되고 껍질만.
아, 이게 알알이 터지는 느낌이요.
응, 응, 응.
맛이 묘하네. 음.
잘 드시네. 신 거 좋아하시니까 다행이야.
아유, 맛있어요.
<laughs>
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 아유, 맛있네. 그럼 이게 얼마나 나오는 거예요?
이게 내가 거의, 거의 오 톤 가까이 내가 나와.
양이. 오 톤?
오 톤.
일 년에?
일 년에.
나는 오 톤이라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한 양에 가늠이 안 되네. 와.
<laughs> 모르겠다.
와, 우리 사장님 돈 잘 버시는구나.
아이, 근데 뭐, 아이, 돈이 통장에 없어.
<laughs> 청을 타먹는 것도 찍어야지.
차.
차? 아, 음,
따뜻한 차. 아이, 주변이 저렇게 이렇게 젖었어. 겨울에는 따뜻하게, 여름에는 시원하게 냉차로 그냥.
음,
이거 에이드로 타 먹어도 되고. 이건 내 거. 나는 재활용소.
요렇게 청으로. 저거 같아.
개구리야.
개구리알.
<laughs> 요즘 밤에 개구리 소리가 제법 나더라고.
<laughs> 아, 엄청나게 나왔어요. 자, 청으로 따뜻하게 한 모금 하겠습니다. 요거 맛있더라고. 음, 씨 씹히는 소리. <laughs> 아, 이게 좋네.
소리가, 소리가 그냥.
이게 좋네. 이게 좋아. 씨도 오돌오돌 씹히는 게.
이 신 거 못 드신 분들은 요렇게 차로 즐기면은 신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맛있다 그래.
음.
오늘은 예천군에서 선도적으로 백향이라는 열매를 아이템으로 농사에 성공하신 이선아 사장님을 만나봤습니다. 백향이란 과일 참 매력적이지 않습니까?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. 자, 백향입니다. 여러분들의 귀농 아이템은 무엇입니까? 지금까지 예천군의 성공 귀농 아이템 일 호점 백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히 계십시오.